박인숙 의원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서울 송파갑 출신 국회의원 박인숙입니다. 현 정부의 불안한 외교 안보와 독자적인 정책 추진을 보면서 국민들의 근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여당은 야당 시절 과거 정부와 보수 정당을 상대로 인사와 정책 등 모든 사안에 도덕적 잣대와 절차를 거론하며 비난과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 야당 시절 대통령은 내 탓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부터 배워라 라고 하는 주장은 잊은 듯 지금은 모든 것을 과거 정부와 야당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4개월이 지난 지금 현 정부는 내로남불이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과거 보수 정권의 인사를 공격한 잣대였던 인사 5대 원칙을 지키겠다고 공언하였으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과거 정권을 독선과 오만이라고 비판했으나 현 정부와 집권 여당의 정책 결정은 공론하는커녕 비판의 목소리를 적폐 세력으로 몰아 재갈을 물립니다. 사법부의 판단도 현 정부 여당이 유리하면 정의 구현이요, 과거 정권에 유리하면 적폐고 개혁의 대상이라고 합니다. 모든 면에서 내로남불입니다. 한편 문재인 정부를 지칭하는 또 다른 말이 있습니다. 바로 욜로 정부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시작으로 하루가 멀다 하고 수십조가 드는 정책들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재원 조달 방법은 허술하기 짝이 없습니다. 현 정부는 마치 임기 동안에 가능한 재정을 총동원하여 그동안 주장해온 이상적 정책을 국민을 상대로 실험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 현재를 위해 미래 세대에 부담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총리님 나와주십시오. 지난 8월 9일 정부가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을 발표한 이후 야당과 언론은 취지에는 공감하지만 장밋빛 희망에 불과한 정책이라며 허술한 재원 대책을 지적하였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본 의원은 이번 대책은 수습 불가능한 유토피아적 발상이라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먼저 재원 추계와 조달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대책을 발표하면서 30조 6천억이 필요하고 누적 적립금과 3.2% 이하의 건강보험료 인상을 통해 실현하기로 했습니다. 총리께서는 소요 재원 추계의 정확성과 조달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우선 당위성이랄까 절박성은 박 의원님도 충분히 아실 겁니다. 의료인 출신이시고 그래서요. 우리의 건강보험 보장성이 63%, 자부담률이 37%입니다. OECD 평균 80% 보장성에 비하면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당장 5년 사이에 80까지 가겠다는 것도 아니고 63%에서 70까지라도 가보겠다는 것이 그렇게 과욕일까 싶은 것이 하나 당위성 측면의 말씀이고요. 또 하나 이제 재원의 문제인데 30조 6천억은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계산해낸 그 재원입니다. 억지로 장밋빛으로 잡아가지고 그 짐을 결국은 정부가 지게 될 텐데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겠습니까?
네. 맞는 말씀이시지만 훨씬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강화 대책이 세부 내용별로 자세히 소개된 반면에 예산을 연도별로 묶어서 두리뭉실 보내주었습니다. 발표 직후 세부 내용 소요 예산을 달라는 요청에 보건당국이 한 달이 지난 9월 12일에서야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예산 추계가 이토록 오래 시간이 걸렸다는 것은 애초에 세부 내용을 추계를 잘 안 했거나 또는 추계 비용에 대한 검증을 피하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화면 보시죠. 정부 추계에 따른 2017년 4,800억에서 2021년 6조 원으로 현 정부 임기 동안이 5년간 30조 6천억이 소요됩니다. 다음 화면 보시죠. 그러나 그 국회 예산처를 비롯한 모든 언론에서 지적하였듯 현 정부 임기 이후인 2023년부터는 매년 8조 원 이상이 필요하게 됩니다. 총리님께서는 문재인 정부 임기 만료 이후에 건보 재정에는 신경 쓰지 않겠다는 지적에 대해서, 않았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임기 이후에.
이제
예.
임기 5년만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도 당연히 내다보겠지만요. 앞으로 5년보다 5년 후가 재원이 더 들어갈 것은 거의 상식 아니겠습니까?
네네.
물가도 더 올라갈 것이고 노인들은 더 늘어날 것이고요. 그런 점에서 감안한다면 엉터리 추계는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다음 슬라이드에서 제가 그 비용 추계에 포함되지 않은 비용 증가 요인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지적하겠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죠. 이번에 발표된 3,800개의 비급여 항목이 비급여 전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비급여 항목 규모에 따라서 비용이 급증합니다. 둘째, 대책으로 인한 의료 수요 증가가 고려되지 않았습니다. 셋째는 노인 인구, 총리님이 말씀하셨듯이 의료비 증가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넷째는 정책 실현을 위한 행정비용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당장 내년부터 추가 사업비와 신규 인력이 필요한데 인력에는 급여는 물론 연금 등 동반 비용이 수반되는 것은 아시죠. 다섯째는 새로운 질병의 등장과 신의료기술 및 신약 개발 등의 의료 현장의 자연 증가분이 고려되지 않았습니다. 여섯째로는 대선 공약인 적정 수가에 필요한 예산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리님께 묻겠습니다.
이게 이 부정확한, 아까 조금은 말씀드렸지만 몇 개는 말씀을 해주셨죠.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가 확실한데 그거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죠.
네, 제가 전문 의료인이신 박 의원님보다 어찌 더 많이 알겠습니까? 세세한 것은 제가 의원님보다 모른다는 걸 고백을 드립니다.
네.
의원님 같은 전문 의원님, 전문가 출신 의원님들이 좀 다듬어 주시면 국회에서 좀 보완해 주시면 따르겠습니다.
네. 네. 뒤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총리님 들어가시고 보건복지부 장관님 나오세요. 장관님, 이 대책에서는 실현 가능성과 실효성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비급여 전면 급여화인데요. 비급여 전체 규모는 차치하고라도 현재 표준화된 의료행위 비급여가 107개인데 이 전체가 800개잖아요. 그중에 올해 207개를 하면은 4분의 1에 불과합니다. 의료행위는 병원마다 다르고 부위마다 다르고 환자 상태마다 다르고 다 다양한데 이 표준화를 속도를 어떻게 낼 수 있는지 저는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임기 내에 모든 거를 전면 급여화하겠다 단언하는 거는 좀 무리가 아닙니까? 저는 졸속 행정과 부작용이 우려됩니다. 답변해 주시죠.
예, 그 의료급여 중에서 비급여를 전면적으로 다 급여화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매일이다시피 새로운 치료 기술이 나타나고 있고 또 새로운 기계가 발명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의료를 다 급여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저희들이 비급여 급여화를 이야기한 것은 앞서 총리님께서 답변하셨듯이 전체 급여 중에서 70%를, 의료행위 중에서 70%를 한정하는 것이고, 그것도 기준이 치료를 위해서 필수적인 것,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비급여화되는 것을 급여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는 크게 무리가 없는, 또 논리적으로도 타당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대답은 맞게 하셨는데요. 저는 이 표현이 비급여의 전면 급여화라는 표현 때문에 비급여 전부를 국민은 건보가 해결해 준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급여화가 돼도 그 본인 부담률이 50, 70, 90%입니다. 본인 부담이. 그러니까 이 효과성, 비급여의 효과성과 건보 안정성을 들어서 대부분이 본인 부담률이 이제 90%가 될 텐데 사실상 본인 부담률에 이제 감면이 10%뿐이 안 되는데 이걸 전면 급여화하려는 거는 좀 포장이, 과대 포장이 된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국민이 본인 부담률이 이렇게 높으니까 여전히 실손보험을 이제 민간보험에 의지를 하게 되는데 이 엄청난 건보 재정 투입에 비해서 보장성 확대 효과는 미비할 것이라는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답변해 주십시오.
예, 지금 국민들이 공적 보험인 국민건강보험료 외에도 또 민간보험인 실손보험, 또 정액보험 등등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비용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생각하는 비급여의 급여화 70% 정도까지 달성을 하면은 적어도 실손보험에 의한 의료비 부담은 상당히 경감될 것으로 생각되고 있고, 아울러서 정액보험도 상당 부분 국민들이 가입이 좀 줄지 않겠나 싶고, 그 결과 각 가구가 실질 부담하는 의료비 부담은 많이 줄어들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연계를 하겠다는 거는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다음 질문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 강화 대책에 대해서 부작용을 제가 예측하는 그 부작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PPT 보시죠. 암 환자들이 허가한 용도 외에 다른 용도로 약을 쓸 때 그걸 off-label 처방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미 보장성 강화 대책에 따르면 정부 지정 대형 병원에서 3개월간 심사를 받은 후 심평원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환자 가족들은 당장 하루가 급한데 최소 3개월 이상 어떻게 기다리냐, 내 돈으로 치료를 받게 해달라 항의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가 늘 해왔듯이 수가 후려치기와 행위 횟수 제한을 강요하면 의료 질이 떨어집니다. 건보재정 지출 억제를 위해서 신포괄 제도, 신포괄 수가제와 기관별 총량 심장제와 같은 관치 의료가 강화되면 의사의 진료권이 침해되고 그 피해는 국민한테 갑니다. 대형 병원 쏠림 현상도 가속화될 것이고 새로운 의료 사각지대도 생길 것입니다. 이대로 하면 안 되고요. 재정을 쏟아붓지만 보장성 강화 확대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보장성 강화 대책은 수정되어야 하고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 대상은 경제적 능력에 비해 의료비가 부담스러운 분들, 그리고 적정 의료비도 부담스러운 저소득층에게 우선 집중 지원하는 효과적인 대책으로 수정되어야 합니다. 또 보장성 강화를 위해서 보험료 인상은 불가피하다고 국민들께 솔직하게 밝혀야 합니다. 정책 결정에 있어서 현장의 전문가와 소통이 부족합니다. 소통을 더 많이 하셔야 되고 우선순위를 따져서 부작용을 보완 개선해가면서 점진적으로 시행해야 됩니다. 동의하시죠?
예, 뭐 의원님께서 전반적으로 다 옳으신 지적을 해주셨고요. 특히 그 소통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과거와는 달리 의학계 또 의료계와 함께 비급여를 급여하는 과정에서 적정 수가를 보장하기 위해서 충분히 소통을 할 예정이고, 또 그런 협의체를 좀 만들어서 운영하고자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유념해 주시고 장관님이 들어가시고 총리님 다시 한번 나와주세요.
총리님께서는 유영진 식약처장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아쉬움이 꽤 많습니다.
네, 이분이 끝이 없어요, 계속. 오늘도 뉴스에 나왔잖아요. 7월 임명 이후 몇 달간 국가적 보건위생 위기를 몇 차례 겪으면서 공직자로서 보여줄 수 있는 못난 모습은 다 보여주었다고 생각됩니다. PPT 보시고요. 살충제 달걀 사태 때는 대통령조차도 직접 사과하는 상황에서 자기 잘못은 직원 탓으로 돌리는 무책임을 극치로 보여줬고 자신과 부인의 약국 운영 문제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휴가지에서 법인카드를 사용하는 등 공사를 구분 못하는 문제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임기 첫날부터 휴가계를 제출하는가 하면 업무 파악이 한창이어야 할 임기 초반에 휴가를 떠나고 결국 살충제 달걀 사태 당시 초기 판단 미스로 국민들께 큰 혼란과 잘못된 정보를 알리는 큰 실책을 저질렀습니다. 총리의 질책을 짜증냈다고 하고 모든 것을 언론 탓으로 돌리는 등 공직자로서 자질이 부족하다는 것이 입증이 여러 번 되었습니다. 식약처장은 아시다시피 우리 국민 모두의 먹거리와 의약품의 총책임자입니다. 먹거리 등 생활 환경에 대한 국민 우려가 날로 커지고 식품위생관리에 대한 근본적인 종합대책이 수립돼야 할 이 시기에 유영진 처장이 이런 중책을 잘 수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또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신속한 결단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합니다.
네, 네, 제가 국회 예결위원회에서도 한번 의원님들 추궁에 이렇게 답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회 통령상 적정 시점까지 업무를 최대한 빨리 장악해 주기를 기다리겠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게 해주길 바랍니다. 주시하고 있고요. 단지 이분이 자유인으로 살아온 기간이 매우 길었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왜 더 훌륭한 후보를 찾지 않으셨나요? 지금도 찾아야 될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예.
본인이 업무를 파악하는 것을 기다리고 주목하고 있습니다.
예비 후보로 드려요. 예. 네. 하나만 더 질문하겠습니다. GMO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노벨상 수상자인 리차드 로버츠 교수는 지난 7일 과학기술한림원 행사에서 GMO를 악마화하지 마라. 반 GMO 캠페인이야말로 반인륜 범죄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지난해 노벨상 수상자 111명의 서명을 받아서 GMO 반대 중지를 요청하는 서한을 그린피스에 제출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이 아직까지 GMO의 부정적 영향에 대한 명확한 연구 결과나 사례는 단 한 건도 확인된 바가 없다고 합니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저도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결국은 최고 수준의 과학을 믿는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라는 일반적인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대답 고맙습니다. 농촌진흥청은 네, 아직 안 끝났는데요. 네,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네, 제가 <laughs> 빨리 들어가고 싶은 모양입니다.
농촌진흥청은 GM 작물 개발과 관련하여 지난 9월 1일 시민사회단체와 협약을 맺었는데 이 협약이 우려되는 점은 단순히 GMO의 상용화를 중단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정부가 중요한 정책을 결정할 때 과학적 근거나 전문가 의견이 아니라 비전문적이고 정치적인 시민단체 주장에 더 귀를 기울인다는 점이 우려됩니다. 이러한 우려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대답을 해주셨죠. 과학의
네네. 다만 GMO에 대해서는 미국과 유럽이 대하는 태도가 다르고 그래서요. 또 우리 한국 국민들께서 식품 안전에 대해서는 다른 어느 나라보다도 좀 예민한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은 감안될 필요가 있겠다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끝인데, 네, 그냥 하겠습니다. 정치에는 과학이 더 필요하지만 과학에는 정치가 덜 필요하다는 이 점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인숙.